최근에 영화관에서 영화 보신 거 기억나세요?
안 간지 좀 된 것 같아요.
한국 영화는 좀 많이 보세요?
잘 못 보는 것 같아. 다른 재밌는 게 더 많기도 하고 취향이 조금.
젊은 관객들에게는 신파를 받아들이는 게 크게 어필하지 못한 면이 되지 않았을까. 비공식 작전 같은 경우는 교섭을 비롯해서 모가디슈 등 비슷한 소재의 작품이 바로 올해 초까지도 이어져 있었기 때문에 소재적으로 기시감이 있어서 관객들의 선택을 덜 받지 않았을까.
왜냐면 넷플은 한 달치를 결제를 하면 제가 볼 수 있는 영화를 그냥 무료로 다 볼 수 있잖아요. 근데 영화관은 또 가면 결제도 해야 되고 팝콘도 사 먹어야 되고.
아무래도 한정된 공간에서 뭔가 시간을 맞춰서 이렇게 봐야 되는 제약들이 없- 없다 보니까 집에서 편하게 아니면 모바일로 편하게 볼 수 있다.
작품의 개봉 시기에 있어서 좀 더 텀을 두고 관객들이 좀 더 다양한 영화를 볼 수 있게끔 해주는 게 더 좋지 않을까. 그리고 관객들이 편하게 영화를 관람할 수 있는 관람료의 조정이 시급하게 돼야지 관객들이 극장을 다시 찾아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저는 영화관에서 보는 걸 좀 더 좋아하는데 그 사운드랑 이제 크기 때문에.
사운드라던가 이제 화면 그게 있다 보니까는 이제 좋아하는 영화가 만약 개봉한다고 하면 영화관에서 이제 볼 의향도 당연히 있습니다.